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언니들 구독하셔야지 매일매일 영상이 업로드돼요. 뭐 재방송이어도 업로드가 되는 거고 신상도 업로드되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언니들 구독을 해주셔야지 영상을 찾기가 좋아요. 언니들 영상 구독 꼭 부탁드려요. 오늘 언니들 빅사이즈 설명할 거예요. 이게 언니들 작은 사이즈는 요것보다 작은 거 원하시면 작은 사이즈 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빅사이즈로 보여드리려고 큰 거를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빅사이즈 기준으로 언니들 사이즈를 재드리고, 만약에 나는 얘보다 작은 걸 원한다 그러면 그게 언니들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랑 빅사이즈랑 두 가지밖에 안 나와요. 가슴 단면 언니들 65예요. 65. 총장 언니들 73이에요. 저는 언니들 요거 원피스 안에 활용하면서 입으신데 그냥 바지에다 입으셔도 되고 조끼 사이에다 입으셔도 되고, 얘가 언니 좋은 게 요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안에서 가슴 단면을 쟀잖아요. 요렇게 언니들 안에 받쳐 있어요. 입었을 때 여기 겨드랑이 사이 있죠. 이 부분을 얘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이 있기 때문에 팔 들렸을 때, 버스 탔을 때 이런 느낌도 언니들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라색까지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소라색은 저희가 안 들어왔는데 소라색이랑 이렇게 세 가지 컬러, 흰색하고 검정은 가장 기본 컬러고 소라색도 언니들 되게 잘 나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고 날개예요. 전체적으로 위에는 면이 언니 스판 면이에요. 늘어나는 면이고 안에 이렇게 시폰 소재로 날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날개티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날개가 달려있고 이렇게 이중이에요. 이중. 입었을 때 언니들 굉장히 팔 부분이 하늘거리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언니들 큰 거 나온다는 거 언니들 이런 거 굉장히 그냥 무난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렇게 애들 빅사이즈 편 지금 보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소라색까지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아요 언니들. 검정색도 똑같이 시폰 소재로 안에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면으로 위로 내려주기 때문에 팔 길이 언니들 이렇게 무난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세 가지 칼라 나와요. 검정, 흰색, 소라색 이렇게 언니 세 가지 칼라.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와요. 프리 사이즈, 엑스라지, 2X라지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언니들 2X라지 입는 편이에요. 참고적으로 얘기한다면. 전 좀 넉넉하게 입는 거 좋아해요. 붙는 것보다는. 가슴 단면 언니들 67이에요. 67. 가장 큰 기준점이에요. 언니 67. 총장 언니들 114예요. 굉장히 깔끔해요. 언니들 검정색 하나만 나오고 요게 언니들 다리 라인 조금 더 길어 보이는 뒤태라고 보시면 돼요. 스판 있죠, 언니. 스판. 폴리예요, 폴리. 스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맞는 라인이고 앞에 언니 여기 포인트를 다 준 거예요. 앞에.
보통은 세일러 카라라고 해서 뒤로 주는데 얘는 그냥 앞부분에만 조금 포인트, 가슴 부분 있죠 언니? 요 부분만 포인트를 주고 편안하게 그냥 입는 라인이에요. 제가 보통 입는 라인을 언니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거 그냥 막 입어도 그냥 레깅스에다 저는 이런 거 막 입는 거 좋아하고, 예전에는 요 원피스 기장이 길어서 좀 잘라서 입었는데 요즘은 그냥 안 잘라도 괜찮더라고요. 요렇게 언니들 그냥 팔은 언니들 7분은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입는 라인이고 저는 굉장히 크게 입어요. 근데 엑스라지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가슴 단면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면 언니들 문자 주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여기 제일 큰 사이즈 기준으로 언니들 보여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는 원 칼라고 여기 리본으로 묶으실 수 있어요. 반팔 느낌의 소재지만 기장감이 짧지는 않아요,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허리라인 살짝 포인트 주면서 검정색, 그냥 어디 모임이라든지 이런 거 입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언니들 뒤에 그냥 깔끔한 스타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빅사이즈, 사이즈가 언니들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 엑스라지, 2엑스라지 이렇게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별로 나와요, 언니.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얘는 언니 카라예요. 약간 카라는 조금 고급진 라인처럼 느끼기 때문에 저도 언니 좋아하는 라인이고, 가슴 부분에 언니도 이렇게 V로 되어 있어서 조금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68이에요. 되게 커요. 사이즈 되게 좋아요, 언니들. 총장은 언니들 얘는 조금 더 짧아요. 이제 총장 105. 입었을 때 언니들 요렇게 허리 라인 up 시켜주고 팔은 언니들 반팔이에요. 반팔. 근데 카라가 요렇게 PK 카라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언니들 약간의 골프복 느낌 있죠. 그냥 표현을 하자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언니들 요 부위가 굉장히 가슴 라인을, 제가 가슴이 조금 부한 편인데 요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요거 사이즈가 크게 입고 싶지 않다 그러면 언니들 엑스라지도 있고 라지 사이즈, 프리 사이즈도 있어요. 프리, 그 다음에 엑스라지, 2엑스라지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심플해요, 언니들. 그냥 카라만 있는 거면서 다리 라인만 길어 보이게 뒤태도 굉장히 심플한 느낌. 얘네들 언니들 원 칼라로 나와요. 좀 전에는 검정이었지만 요건 언니들 네이비 칼라예요. 네이비 곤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요렇게 언니들 원피스 라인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뻐요. 언니들 요거 단추 언니들 모양이에요. 스판이라서 입고 벗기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대신에 화장을 하기 전에 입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열리는 단추가 아니에요, 언니들.
단추가 열리지 않아요, 언니들. 그래서 내가 타이트하게 정말 뚱뚱한 언니가 늘어나게 입어도 여기 단추가 벌어질 염려가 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심플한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휴가철에 입으시고 사실 이거 저는 집에서 잠옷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언니 스판이면서도 굉장히 편하고 일단은 언니들 사이즈가 좋아요. 검정하고 소라색하고 두 가지예요. 컬러는 작은 거 큰 거 두 가지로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언니들 가슴 단면 이렇게 하면 언니들 56밖에 아닌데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언니. 저는 2번 입어요, 2번. 그러니까 제가 입는 사이즈 원한다 그러면 언니들 이게 지금 제가 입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편하고 이게 예를 들어서 외출복으로 이제 외국 여행 같은 데 갈 때 이런 거 입고 위에다가 볼레로 같은 거 걸치거든요. 굉장히 편한 게 스판이 굉장히 좋아요, 언니. 스판이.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앞에 언니들 그냥 심플하게 나오는데 뒤에가 언니들 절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날씬하게 보이라고 뒤태에는 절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소라, 검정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얘네는 사이즈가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예요. 넉넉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 2번 입으셔도 돼요. 가슴 단면 아까 늘리지 않고 쟀을 때 언니 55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2번을 입거든요, 집에서. 너무 편하게 입는 라인이에요. 사이즈 큰 거예요, 언니들. 2번이. 근데 늘리지 않고도 그냥 입는 거 좋아하신다 그러면 언니들 사이즈 구애 없어요, 언니들. 편안하게 입는 거 추천드려요. 스판이라서 언니들 약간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언니들 골지 느낌 있죠? 골지 느낌 난다고 보시면 돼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 저는 진짜 이거 언니들 잠옷으로 여름에 그냥 요걸로 그냥 보내는 경우도 많아요. 집에서 언니들 입으셔도 되게 좋은데 이제 새 거니까 휴가철에 입으시고 나중에 집에서 언니들 잠옷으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저는 언니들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보풀하기 같은 게 안 나는 원단이기 때문에 그냥 활동하기에도 좋고 그냥 잠잘 때 늘어나는 소재라서 편하게 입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컬러 나와요. 얘는 언니들 사이즈가 총장을 사실 재는 의미가 없는 게 이게 가슴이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종아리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종아리 살짝 밑에. 이렇게 재면 언니들 길게 나와요. 이렇게 재면 언니들 123, 123 날씬한, 아주 정말 날씬한 언니들이 입어야지 123 이 기장을 다 활용하실 수 있는데 요게 언니들 가슴 때문에 많이 올라가요. 제가 입는, 집에서 입는 기준은 종아리 약간 끝선 왔다 갔다 기장감이 그렇게 길게 나오진 않아요 언니들. 근데 내가 날씬한 언니는 기장감이 길 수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빅사이즈는 언니들 많이는 안 들어와도 수시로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 원피스 언니들 많이 추천드려요. 그리고 언니들 제가 빅사이즈도 들어오면 바로바로 올려드릴게요. 원래 린넨이랑 인견도 들어오는데 요즘에 빅사이즈가 많이 안 나가는 편이어서 좀 덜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들어오는 대로 언니들 바로 또 영상 업로드 해드릴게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언니들 감사해요.